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삼수로 합격한 경기 합격자입니다. 저도 전공이랑 시험 점수 <laughs> 1차 점수를 밝혀야 될 것 같아서 저는 네, 삼수였고요. 그다음에 처음 제일 저는 이제 초수, 재수, 삼수 전공 점수가 처음에는 이제 61, 그 다음에 재수 때 이제 66, 이번에는 74 해서 총점이 92.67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1차, 사실상 1차에서 거의 2차까지 부시고 갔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저랑 이제 최종 점수를 비슷하게 받으신 분들하고, 그러니까 등수가 비슷한 분들하고 점수를 비교해 보니까 제가 2차가 그분들보다 낮더라고요. 그러니까 1차가 훨씬 더 높고 그분들보다. 그래서 이제 1차를 조금 점수를 벌고 가는 게 확실히 좀 더 전략적으로 최종 합격까지 하는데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공부했던 방법을 좀 많이 공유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영어학이 제 주 강점이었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학부 때 저는 사범대를 나와서 영어학 수업을 좀 많이 들었었어요. 음운론 수업도 그렇고. 그래서 이미 학부 때 조금 베이스가 있었던 상태였고, 그래서 학원에 와서 이제 앤드류쌤 강의, 그다음에 그때 이제 초수 때는 오승태쌤 강의 들으면서 그 두 분의 강의 내용 그 기본서로 딱 베이스를 정말 잘 잡고 이제 시작을 한 경우였어요. 그래서 어느 내용학이든 이제 영어학이든 영교론이든 항상 선생님들의 강의가 정말 진짜 좋고 원서를 잘 정리한 게 이제 기본서로 이미 잡혀있기 때문에 기본서로 먼저 기초를 진짜 잘 쌓아두시는 게 가장 핵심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그 기초를 먼저 쌓고 이제 영어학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영어학은 제가 기본서, 원서, 추가 자료 이렇게 세 가지로 해가지고 일단 기초를 먼저 쌓는데 가장 중심을 두었고, 그 다음에 제가 특별하게 이제 합격수기에서도 적었는데 저는 이제 저만의 좀 일종의 단권화 같은 데이터 박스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초수 때 했었던 방법인데 이거에 대해서 아마 댓글을 주신 것 같은데 어떻게 했었냐면요. 일단 그 데이터 박스를 만드는 거는 그 이제 트포랑 그 다음에 시날규 이 두 가지 원서를 가지고 했어요. 이제 앤드류 쌤이 강의를 하실 때 추가 자료를 굉장히 많이 주시잖아요. 그래서 그 추가 자료까지 해서 어떻게 책 내용을 정리를 하지라고 생각을 하다가 스터디 초수 때 스터디원분이 한 분이 이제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그때 했던 게 초수, 재수, 삼수까지 공부를 하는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먼저 한 챕터씩 스터디원이랑 일단 공부를 하고 나서 분량을 나눠서 이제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A4 용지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아까 앞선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거랑 좀 비슷한 방법이에요. 예문만 먼저 다 적어요. 예문만 먼저 번호해서 예문, 번호해서 예문. 그 책 안에 번호들하고 예문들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예문을 다 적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그때 실제로 공부할 때 했던 걸 가져왔는데, 그래서 위에 쭉 예문만 적고 중간에는 이 예문이 있는 그 챕터명, 그 다음에 카테고리 명을 적는 거예요. 지금 제가 가져온 게 트포 챕터 4 noun phrase의 small nominal phrase, 그 N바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그 챕터 4의 명을 적고 중간 챕터 명을 적어요. 그래서 카테고리를 적는 거죠. 그래서 카테고리를 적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마지막 칸에는 뭘 적냐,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 예문에 해당하는 중요한 key term을 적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적어둔 거는 이제 NP에는 genitive S inflection이 붙는다, 이런 식으로 각 예문 번호에 해당하는 그 앤드류 쌤이 이거 밑줄 치세요, 이거 별표해서 암기하세요 하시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거를 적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근데 꼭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저희는 중간에 이제 선생님이 이거 한번 꼭 손으로 직접 써보세요, 이거 하시는 부분들 있잖아요. 앤드류 쌤이 그거를 여기다가 넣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다가 넣기도 해서 직접 쓰면서 외우고 암기하면서 외우는 그런 걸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손으로 하시지 않고 먼저 파일을 그 컴퓨터로 해서 작성을 하시고 스터디원끼리 이제 그 한 챕터의 파일을 모였으면 이제 서로 각자 읽음 그 담당한 부분을 설명하면서 이제 그 필기를 해서 일종의 이제 단권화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총 하면은 이게 그 한 챕터의 그 이제 데이터 박스, 그러니까 이제 원서의 내용과 그다음에 추가 자료의 내용 해가지고 훨씬 더 부피를 줄이면서 가볍게 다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근데 공부할 때 이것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분명 이제 공부를 하시면서 TG라든지 신알규라든지 계속해서 내용이 비슷한 부분이 나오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그것도 같이 그 포스트잇이든 뭐든 해서 추가로 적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점점 더 빈틈이 없는 데이터 박스가 되겠죠. 그래서 내용을 더 추가하고 추가하고 해서 나중에는 진짜 딱 이것만 보면은 영어학 공부는 다 끝냈다라고, 통사론 공부는 끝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공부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TG 같은 경우는 예문을 외우는 게 사실 목적이잖아요. 거기서 이미 트포에서 핵심적인 내용들도 다 다뤘고 문법은 약간 그 예문이 많고 그거를 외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좀 결이 달라서 TG는 아까 그 앞선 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예문만 쭈루룩 적고 필요한 것만 이제 필기해서 그 예문을 외우는데 좀 초점을 뒀어요. 그리고 이제 음운론은 그 기본서 내용하고 이제 그 기본서 내용을 어느 정도 탐독을 하고 나면은 이후는 AP를 엄청나게 많이 봤어요. 정말 많이 봤어요. 거의 막 진짜 셀 수 없이 <laughs> 많이 봤던 것 같은데 AP를 정말 많이 외우면서 나중에는 그 챕터의 어느 부분에 가면 이러한 예시가 있다라는 거를 외울 수 있을 정도로 스터디 쌤이랑 정말 많이 공부를 했어요. 서로 이제 분량을 나눠서 읽으면서 체크하고 서로 읽고 나서 이제 한 챕터 끝나면 뭐 중요한 내용 서로 이제 질문하고 답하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했었고, 이제 기출 분석, 모의고사 분석 통해서 이제 룰을 도출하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학에서는 정말 선생님들이 앤드류 쌤이 이거는 꼭 하세요, 이거는 꼭 공부하세요, 이거는 암기하세요 하는 거는 무조건 다 하세요. <laughs> 그게 정말 진짜 많이 도움이 되고, 이제 또 제가 얘기할 게 있었는데, 통사론에서 앤드류 쌤이 강조, 이번에 작년 모의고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통사론에서 <laughs> 앤드류 쌤이 왜 자꾸 답안을 이렇게 쓰냐 하면서 되게 막 엄청 열을 내셨던 그런 강의들이 몇 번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이미 재수 때 이미 거의 선생님 모범 답안이랑 제 모범 답안이랑 거의 똑같은 수준이었어가지고 그게 부담이 되지 않았었는데, 그 앤드류 쌤이 모의고사 때 되면 이제 강조하시는 분들을 다 강조하시는 그 부분을 다 이제 포스트잇 같은 데다가 적어두고 나서 그거를 꼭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한 편이었어요. 저는 그게 재수 문제은행 때부터 이미 시작이 된 그 케이스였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그때 합격수기에다가도 적었었는데, 이제 문제은행 했을 때는 문제를 미리 풀어서 제가 미리 답안을 다 써보고 강의 들으면서 이제 모범 답안하고 제 답안하고 비교하면서 그걸 수정을 해요. 내가 어느 키 텀이 빠졌고 이거는 꼭 넣어야 되고 이거는 굳이 안 써도 된다 하면 이제 답안이 더 명확해지는 거죠. 그리고 주요 표현, 이제 이거는 암기하세요 하는 거는 무조건 다 이제 따로 뽑아놔서 외웠고, 그다음에 이제 감점이 없이 아까 막 0.5점, 1점 이렇게 감점되는 게 사실 모이면 굉장히 큰 감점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감점이 없게끔 쓰는 답안 방식, 예를 들어서 뭐 그 카테고리랑 내용을 함께 쓰는 거. 그래서 그냥 뭐 the MP, 그게 뭐 어떤 MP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the MP, the boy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와 그 내용 이런 거를 함께 쓰는 연습을 재수 때 문제은행 때 그게 거의 자동화가 돼서 그 이후로는 이제 많이 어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앤드류 쌤이 강조하시는 부분들은 정말 진짜 합격의 정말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고, 반드시 답안 쓸 때 반드시 지켜야 하는 부분들이라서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 데이터 박스도 제가 하면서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 아직도 이거는 차마 제가 뭐 자료를 아마 평생 갖고 있지 않을까? 저의 3년간의 노력이 담긴 데이터 박스여가지고 아마 계속 갖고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고 노력이 많이 담긴 부분이라서 꼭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교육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영어교육론은 제가 초수 때 점수가 정말 안 나왔어요. 그래서 다시 재수를 시작하려고 보니까 제가 기초가 정말 부족했던 거예요. 구멍이 나 있는 부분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다시 Build-Up을 다시 그 스터디 쌤이랑 같이 읽고 외우면서 매핑하고 하니까 생각보다 빠르게 이제 다시 기초가 잡혔고, 그 이후에 이제 그 한 5월, 4, 5월 때쯤에 제가 박현수 쌤이랑 상담을 하니까 다시 또 이제 기출 분석하고 key term을 엄청 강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key term 그 Build-Up에 있는 거를 이제 다시 또 key term 중심으로 정리를 하면서 스터디 쌤하고 외우는 그런 스터디를 했었고, 또 이제 그것과 함께 이제 기출 분석을 하면서 이제 그 한 페이지당 문제 하나씩 뽑아가지고 기출 문제 하나씩 뽑아서 이제 옆에다가 필요한 내용 정리하고 왜 어떻게 이런 답이 도출이 되는지 그 evidence를 찾고 이런 스터디를 2011년 것부터 2020년 것까지 다 했어요. 그래서 그 5, 6, 7월 동안 그거를 다 했었고, 이제 그 key term 거기서 하다 보면은 이제 아, 기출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이런 key term들이 자꾸 반복이 되는구나, 이런 게 패턴이 보이잖아요. 그럼 그 패턴에 따라서 이제 중요도가 높은 이제 key term 위주로 항상 보려고 노력을 했고, 그 다음에 또 놓치는 key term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원서 이제 TBP, PLLT도 이제 계속 보면서 그 안에 뒤에 있는 glossary에 있는 이제 key term을 그 밑 뒤에 있는 설명을 놔두고 key term을 이제 blank를 뚫어서 그걸 전 key term 거의 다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걸로 해서 선생님이랑 스터디 쌤이랑 저랑 이제 서로 이제 파일로 문제를 만들어서 항상 스터디 시작할 때 이제 저희 key term 이거 풀까요? 해가지고 이제 30개씩 하루에 스터디 할 때 이제 30개씩 이제 서로 쓰고 이제 틀린 거 확인하고 이거는 왜 이렇게 답을 써, 뭐 이런 key term이 왜 들어간지 그 설명에 있는 key term을 또 다시 한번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고요. 그래서 그 TBP하고 PLLT는 Build-Up이랑 해가지고 딱 그 세 개만 봤던 것 같아요. TBP, PLLT, Build-Up 딱 그 세 개만 보면은 사실 근데 Build-Up에 이미 선생님들이 정리를 너무 <laughs> 잘해주셔가지고 거의 원서를 다 진짜 총합해서 넣은 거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일단 Build-Up을 먼저 완전하게 내 걸로 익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삼수 때 모의고사 때 이제 정말 부담감도 심하고 이번에는 정말 붙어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정말 빠짐없이 그 모의고사 답안에다가 다 넣으려고 이제 했었어요. 계속 0.5점씩 막 감점이 되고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러니까 이제 불안하니까 일단 저것도 써야 되지 않을까? 이것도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네 줄 안에 쓰는 게 어렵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0.5점이 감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송은우 쌤한테 이걸 여쭤보니까 그때 일단 먼저 모범 답안하고 제 답안하고 비교를 해서 그 답안의 근거를 비교를 해서 그 근거가 아닌 부분은 과감하게 일단 삭제를 하고 이제 그 direction에 나와 있는 동사에 따라서 그 답안에 쓰는 내용이라든지 방식을 조금 바꿔야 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identify, provide, 뭐 explain 이런 것 동사에 따라서 이제 답안을 쓰는 내용이라든지 방식이라든지 그런 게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기출분석, 문제은행, 모의고사 요 루트를 따라가면은 그 동사별로 답안을 어떻게 쓰는지가 이제 슬슬 다시 보이기 때문에 또 다시 확인하면서 제 모의고사 그 답안도 다시 전 회차 다시 확인하고 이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딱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핵심적인 부분만 딱 쓰고 네 줄 안에 쓸 수 있는 답안이 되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근데 사실상 이번 2021학년도 시험이 저 도저히 네 줄 안에 쓸 수 없는 <laughs> 시험이긴 했어요. 정말 많은 걸 담아야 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됐었던 이유는 정말 그래도 필요한 evidence들만 다 담았고 뭐 기껏해야 한 5줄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긴 답안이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꼭 이렇게 모의고사 분석, 뭐 문제은행 기출 분석 이런 것들을 꼭 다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 영어랑 영문학은 아까 앞서 선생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사실 일반 영어 공부가 곧 영문학 공부예요. 그래서 일단 독해가 돼야 시가 읽히고 소설이 읽히기 때문에 일반 영어 공부를 하면 자연스럽게 그 시나 소설이 읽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그 재수 때 요 전공 66점을 맞았을 때 그때가 2020학년도 시험이었죠. 그 일반 영어 빈칸 폭탄이었던 <laughs> 그 시험. 그래서 그때 빈칸을 두 개나 틀렸었어요. 그래서 그 <laughs> 핵을 틀리고 will도 틀리고 <laughs> 그래서 두 개나 틀렸는데, 그래서 2021학년도 이번 시험을 준비하면서 딱 다짐을 했던 게 나는 정말 이번 시험은 빈칸 틀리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기출 분석을 시작을 하고 항상 유희태 쌤이 말씀하셨던 게 올바른 독해가 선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답을 쓰기가 어려운 거다. 그 말이 정말 진짜 딱 너무 와닿아서 아, 나는 올 한 해 진짜 독해력을 엄청나게 기르고 논리력을 길러야겠다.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보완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꼼꼼하게 독해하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방법은 2S2R인데요. 그래서 그 스터디 쌤이랑 같이 처음에 이제 글을 같이 각자 문제를 풀고 스터디에서 만나서 이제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키워드랑 패턴, 주제 찾고 그 다음에 이제 line by line으로 한 문장씩 자세히 좀 해석을 했어요. 왜냐면 그래야지 이제 내가 정말 이해를 했나 안 했나를 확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두 번째 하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문장이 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여기서 흐름을 좀 요약을 했어요. summary처럼. 그래서 뭐 첫 번째 문단에서 어떤 내용을 얘기했고 두 번째 문단에서는 그와 반대되는 내용을 얘기를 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같이 요약을 간단하게 하고, 마지막에는 이제 답안의 근거를 어디서 찾았는지 서로 분석하고 이제 이해하고 그거를 설명해 주는 거. 근데 가끔가다 이제 아무리 선생님의 해설을 듣고 막 그래도 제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 분석을 못하는 부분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지? 하고 그런 문제를 가지고 이제 스터디에서 만나서 스터디 쌤이랑 서로 얘기하다 보면 그게 이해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스터디 쌤도 저한테 이제 반대로 선생님 이거는 근데 제가 쓴 답안은 이런데 이게 인정이 안 됐어요. 왜 그럴까요? 이러면은 저도 이미 올바른 독해가 선행이 안 되면 그 질문에 답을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독해를 완전히 잘 끝내고 문제 분석을 하셔야지 이제 온 점수를 받을 수 있고 답을 잘 쓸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꼭 일반 영어랑 영문학 같은 경우는 각자 문제 풀고 분석한 다음에 스터디에서 만나서 얘기하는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야 정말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고 내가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일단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얘기를 드렸고, 이제 마지막으로 시간이 조금 한 3, 4분 정도 남아서 생활 관련돼서 얘기를 드리면, 저는 이번 제가 재수 때까지는 올인을 하고 이번 1학기 때 기간제를 했었어요. 그래서 아마 기간제 병행, 일 병행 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특히 저처럼 이제 3수 이상이신 분들은 그때 공부를 어떻게 했냐, 그래서 어떻게 전공 점수 진짜 많이 올리고 합격을 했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셔가지고, 일단 저는 일단 코로나 때문에 만나서 삼수 때는 만나서 하는 스터디는 거의 하지 않았어요. 다 전화로 했었는데, 저 이제 기간제를 할 때는 너무 피곤하니까 하루에 조금씩 자주 하자라는 생각으로 했어요. 그래서 전화로 한두 시간 정도 매일매일 거의 매일 했어요. 진짜 많은 날은 일주일 7일 내내 한 적도 있고, 주말에 몰아서 스터디하고 공부하고, 그다음에 평일에는 하루 진짜 못해도 1시간, 50분이라도 꼭 해서 약간 놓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미 삼수가 되면 어느 정도 기초가 다 베이스가 잡힌 상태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하자, 내가 이 공부를 완전히 놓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가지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실 모의고사를 계속 보고 이제 시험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을수록 되게 불안한 마음이 많이 들고, 저도 사람 자체가 좀 긴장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시험 때 실수 같은 것도 되게 자주 했었어요. 이번 2021학년도 앤드류쌤 해설 강의하실 때 너무 긴장해서 A형 2번 틀리고 나머지 영어학 다 맞은 학생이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그게 저거든요. <laughs> 앞에 리얼리하는 정작 맞추고, 근데 그때 살짝 당황해서 A형 2번의 마지막 inflection을 못 봐가지고 긴장해서 A형 2번을 틀리고 나머지 영어학을 다 맞추고, 심지어 이 점수가 A형에서 실수랑 감점하고 B형에서는 다 맞은 점수거든요. 그만큼 A형에서 제가 긴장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긴장을 푸는 좀 모의고사를 푸시면서 긴장을 푸는 연습을 좀 하시고 이제 좀 마음 컨트롤을 잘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좀 힘이 되는 말들 그런 거를 잘 이제 뭐 핸드폰 메모장이라든지 제가 자주 보는 노트에다든지 그런 걸 적어놨었어요. 그래서 좀 힘이 되는 말을 하나를 드리자면, 지금 하는 공부가 어떤 한 번의 베스트를 내기 위한 게 아니라 그 최악의 worst를 끌어올리기 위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의고사 점수가 사실 저도 되게 들쑥날쑥했어요. 삼수 때는 제일 못 봤을 때는 막 100등 때 150, 뭐 200 가까이 간 적도 있었고 제일 잘 봤을 때 2등 막 이렇게 간 적도 있었거든요. 그게 정말 편차가 심해가지고 내가 진짜 시험 가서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근데 모의고사 때 계속 이렇게 실수를 해보고 계속 틀려봐야 아, 내가 지금 못하는 게 뭐고 내가 지금 더 부족한 게 뭐고 라는 걸 빨리 파악하고 그걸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내가 이 지금 실수하는 이런 것들은 나중에 시험장 가서 내가 아무리 몸 상태가 안 좋고 긴장을 해도 받을 수 있는 그 최저의 worst를 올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하신다면 좀 불안함은 적고 긴장은 덜면서 여러분들의 최상의 컨디션과 함께 그 최선의 점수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긴 <laughs> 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앞에 두 합격자가 너무 열정 넘치는 소감을 발표해줘가지고 너무 고맙고요. 지금 라이브 강의 듣고 있는 여러분, 저희 한 5분 정도 쉬었다가 이제 나머지 두 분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